오늘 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그리고 십삼 절 이하 십오 절에 사랑으로 종노릇 합시다. 갈라디아서의 핵심은 믿음으로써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 로마서의 핵심 같습니다. 믿음으로써 구원을 받는다. 이신득구. 갈라디아서 이신칭의, 믿음으로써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겁니다. 복음, 복음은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는 거예요. 복음이 뭐죠? 복된 소리, good news. 그다음 말씀은 라이트 뉴스, 올바른 소식이 아니라 good news, 좋은 소식이에요. 그 좋은 소식이 뭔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죄인이 죽어야 할 자리에 예수님이 죽으시고 우리가 부활할 부활의 첫 열매로 주께서 부활하셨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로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나의 전하는 그 말, 그 복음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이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리라. 내가 받은 것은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이게 복음의 핵심이에요. 성경대로 우리를 대신하여 주님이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의 첫 열매로 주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이게 복음의 핵심. 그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내 대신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주셨다는 거예요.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복음을 받은 사람들이 이 복음을 잘 지켜야 되는데 복음을 떠나 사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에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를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 좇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복음을 분명히 받았는데 복음을 떠나 다른 것을 쫓아가는 겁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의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대신 죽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열매로 부활하셨다는 사실, 그것 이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방법을 이야기하면 그건 뭐예요? 저주를 받는다고 말하는 겁니다. 이토록 경계하고 있는 다른 복음이 뭘까요? 그러면요, 갈라디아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을 지켜야, 말씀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맞아요, 틀려요? 생각 좀 하셔야 돼요. 여러분, 율법을 지켜야, 말씀을 지켜야 구원받는 게 아니고, 잘 들으세요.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구원을 받은 사람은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겁니다.
말씀을 지켜서 구원받을 사람은 있다 없다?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행위가 아니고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에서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법을 지켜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법은 이렇습니다. 백 가지 가운데 아흔아홉 가지를 다 지키고 한 가지만 어겨도 범법자예요. 다 잘 지켰어요. 근데 딱 한 사람 죽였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아흔아홉 가지 지켰으니까 한 사람 죽인 거야. 뭐 그냥 용서해 줘야지, 그죠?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우리는 모든 율법을 다 지켜야 돼요. 전화 받을 때 엄마 없다고 그래 이런 소리도 하면 안 돼요. 그것도 여러분 그거 다 지켰다고 해도 예수를 믿지 않는 것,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그랬어요. 예수 믿지 않는 게. 그래, 그게 기준으로 본다면. 그래서 이렇습니다. 수학식으로 표현, 표현해 보겠습니다. 믿음만 있으면 돼요. 빼기 행함. 행함은 없어도 돼요. 십자가 위에서 구원받은 강도가 무슨 침례 받았어요? 예배당 다녔어요? 새벽 기도했어요? 헌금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근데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했어요. 그리고 구원받았어요. 아, 그럼 나도 살다가 죽는 날 그렇게 해야지. 안 돼요. 그거 안 돼요. 그러니까 미리 미리 믿어두세요. 그게 안전해요. 그러면 어차피 수학식으로 표현했으니까 수학 문제 풀겠습니다. 믿음 빼기 행함은 구원. 좌변을 우변으로, 우변을 좌변으로 옮겨보겠습니다. 구원은 믿음 플러스 행함이에요. 구원받은 사람은 보이지 않는 믿음을 갖고 있고, 믿음을 갖고 있고 그 믿음을 삶으로 나타나는 행함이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하는 말이 틀린가 맞는가 보세요. 너 그렇게 행동하고 너 구원받겠냐? 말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거는요. 행동은 필요 없어요. 네가 안 믿고도 구원받을 수 있냐? 그거는 말이 맞는 말이죠. 근데 이렇게 말할 수는 있어요. 네가 그렇게 살고도 믿는 자라고 할 수 있어? 이 말은 맞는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이해가 되세요? 믿음 빼기 행함은 구원이에요. 그래서 구원은 믿음 플러스 뭐예요? 행함. 구원받은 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믿음이 있고 또 내 믿음을 내가 구원받았다는 걸 뭐로 보여줘요? 행동으로 보여줘요. 근데 오늘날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임인 교회 공동체가 구원받은 자다운 삶을 살아내지 못하는 이것 때문에 교회가 비난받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죽으심이 우리 대신 죽으셨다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또, 또 설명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더 정확하게 말하면 내가 죽어야 할 그 자리에 우리 대신, 우리 대신, 내 대신 주님이 죽으셨다. 아멘. 그러죠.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자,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위하여 대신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예수님이 내 대신 죽어, 죽고 내가 살아났으므로 이제 살아난 나의 삶은 누구를 위하여? 내 대신 죽은 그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복음 핵심입니다. 조금 전, 조금 전 제가 읽었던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살. 뭐 안에요? 믿음 안에. 행위가 아니에요. 믿음 안에 살아. 믿음 안에 살아 가면서 뭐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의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계속되는 말씀 이십일 절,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었느니라. 우리가 잘 암송하고 있는 에베소서 이 장 팔, 구 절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무엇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 행위로 구원받는다면, 내가 무언가 행동을 해서 얻는다면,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이 헛것이라는 겁니다. 무엇을 선한 일을 해서 자선사업을 해서 구제사업을 많이 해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돈을 많이 나눠주어서 구원받는다면요, 삼성은 다 구원받을 거야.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알아들어요? 여기 있는 우리 모두, 우리 교회 공동체 모두가 일 년 내내 십 년 내내 모아서 불우한 이웃을 돕는 돈 내는 거하고 삼성이 한 번 내는 거하고 삼성이 훨씬 더 많이 내요. 몰라요? 그분들은 내 땀, 이번에 금년도 일, 사분기 삼성의 수익, 순수익이 육조 육천억이래요. 아, 여러분도 또 삼성 불만하는 사람. 저는 삼성이 대한민국 기업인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게 꼭 일본이나 태국 기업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무슨 방위성금 낸다, 불우이웃 돕기 낸다, 그럼 막 엄청 내잖아, 그죠? 아니, 우리는 상상치도 못하는 돈을 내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의해서 구원받는다고 그러면 삼성은 구원 일 등으로 받고 우리는 진짜 저 같은 사람은 참 곤란해요. 곤란한 게 저만 아니고 여기도 꽤 많이 계실걸요? 그래서요, 구원은 있고 없고 배우고 못 배우고 가난하고 부유하고 이런 것과 상관없이 모든 믿는 자는 아멘. 근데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떠나서 다른 복음, 그에 대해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은 율법의 행위로냐 듣고 믿음이냐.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냐, 너희가 행동으로 법을 잘 지켜 행동으로 구원받았냐. 뭐예요? 믿음으로 받았다는 거예요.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역사로 구원받았는데 너희가 육체로 뭘 잘 살아서 올바르게 살아 나누어주고 살아서 베풀고 살아서 선하게 살아서 착하게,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말아라. 그거 아니라는 겁니다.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는 이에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듣고 믿음에서냐? 행위냐 믿음이냐? 믿음이라고 대답하세요. 행위예요, 믿음이에요? 믿음이에요, 믿음이에요. 다시 보세요. 너 그렇게 살아서 구원받겠어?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문제 자체가 안 돼요. 그렇게 살고 어떻게 믿는 자답게 산다 할 수 있냐? 이 말은 맞아요. 그런데 너 그렇게 안 믿고도 구원받을 수 있어? 맞아요. 안 믿으면 구원 못 받아요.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게 율법에 얽매여 살지 않도록 율법을 이것도 지키고 저것도 지키고 수없이 많은 육백십삼 가지 do and do not, 하라 하지 말라는 그, 그 모든 것을 다 지켜서 구원받는다면 구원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얽매이지 않도록 그래서 자유를 주셨는데, 그러므로 구속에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율법의 그 짓누르는 무게에 따라서 노예가 되지 말아라. 율법의 노예가 되지 말아라. 그 말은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규례를, 하나님께서 율법을 안 지켜도 되는 자유를 주셨어요. 그런데 믿음으로 구원받도록 주신 것이지 율법을 안 지켜도 되고 아무렇게도 살아도 된다, 거짓말해도 괜찮고 도둑질해도 괜찮고 남의 것 괜찮고 이런 건 아닙니다. 그런 뜻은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걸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율법을 안 지켜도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구원받는 데는 율법을 안 지켜도 구원받지만 구원받은 사람들은 그 감격으로 사랑으로 율법을 지켜나가는 겁니다. 아멘. 그거예요. 정말 슬픈 이야기지만요, 저하고 이웃집에 살던 목사님이 한 분 계셨어요. 이분은 구원파 출신 목사님이세요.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자기는 하나님의 자녀라, 자기가 짓는 죄는 자기 죄가 아니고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죄를 짓는 거라서 마구 함부로 살아요. 이런 일도 있었어요. 우리 옆집에 살았었는데 어떤 날 그 집에 연탄불이 꺼졌는데 우리 집 연탄불을 가져갔어요. 그러면 연탄불을 가져갔으면 거기다가 자기네 연탄 하나 갖다 위에 넣어놓고 불 붙은 거 가져가야 돼요? 그냥 불만 쏙 빼 가져가야 돼요? 이걸 묻고 있는 제 자신이 진짜 이런 이야기 하는 제 자신이 너무 슬퍼요. 너무 슬퍼요. 너무 슬퍼요. 근데 연탄도 안 넣고 그냥 불만 쏙 빼갔어. 어, 그래도 뭐 얼마나 메시지를 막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아니다고. 정말 제가 그때 이런 마음을 먹었어요. 아우, 너는 그냥 목사 되지 말지. 저도 뭐 별반 나을 바가 없겠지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문제는 이겁니다. 교회당 숫자, 예수 믿는 사람 숫자가 적어서가 아니고 예수 믿는다고 말하는 저와 여러분이 거기에 합당한 삶을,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삶을 살지 못하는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 자유, 율법으로부터 자유를 얻었지만 이제는 율법을 무시하고 율법을 어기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율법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났다는 뜻입니다. 아버지의 명령, 아버지의 말씀, 그것이 막 나를 굴레가 되어서 이걸 다, 우리 아버지가 뭐 한 말, 우리 어머니가 한 그 잔소리 그거 다 지키려고 막 아우, 나 죽겠어 막 이렇게 사는, 이게 율법의 노예 된 사람이에요. 근데 너 그거 안 지켜도 괜찮다. 그렇게 하면 굉장히 자유를 얻었어요. 그렇다고 아무렇게나 살라는 뜻은 아니죠. 자, 보십시오. 하기는 하는데 억지로 해요. 안 하면, 안 하면 요거도 먹고 얻어 터지고 씹히고 밟히고 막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하고 나면 잘했다고 칭찬을 들어, 들어서 그 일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보다 더 수준 높은 사람이 있어요.
그 내가 그분이 그렇게 내가 그분을 사랑하는데 사랑하는 그분이 말씀하신 것을 그래 지켜야지. 무슨 말 또 하세요. 또 하세요. 무슨 말씀 드세요? 그렇게 할게요. 그렇게 할게요. 어, 이 사람은 하나도 힘이 안 들어요. 여러분 일 번, 이 번, 삼 번 어떤 번이에요? 몇 번이에요? 희망사항을 말하지 말고 여러분 현실이 몇 번인가 이야기하는. 제가 이제 한, 한 아흔다섯 번만 하면 백 번 될 거예요. 이 이야기는 그만큼 많이 했어요. 똑같은 공사 현장에서 세 사람이 일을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사람, 이 사람들 세 사람이 다 벽돌을 쌓는데요. 첫 번째 사람, 그, 아, 벽돌을 쌓, 아, 글쎄요, 배운 게 없어서 막 하지 못해. 세상에 죽지 못해. 이거 하나만 굶어 죽을까 먹고 삽니다. 어쩌다가 내가 이렇게 됐는지 참 내 신세 꼴이 아닙니다. 그냥 오늘이라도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일해요. 근데 그 사람 하루 일당 십만 원 받아요. 두 번째 사람, 아이고 벽돌, 예, 벽돌 사, 제가 벽돌 사서 돈 받아서 가족들과 먹고 살고요. 일하니까 참 보람도 느낍니다. 두 번째 사람. 세 번째 사람, 아, 벽돌을 쌓는군요. 저는 벽돌을 쌓는 게 아니에요. 제가 무슨 덕이 복이 많아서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쓰임 받습니까? 이 사람도 십만 원 받아요. 일 번, 이 번, 삼 번 다 십만 원씩 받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몇 번으로 살고 있어요? 희망사항 말고 희망사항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진짜 삶은 몇 번으로 살아야 돼요? 삼 번으로 살아야 돼요. 근데 우리는 거의 몇 번으로 살아요? 일, 이 번이 수두룩해요. 아우, 죽지 못해 삽니다. 죽지 못해. 아이고 저놈의 새끼 이거 보기 싫어갖고 꼬라지 보기 싫은데 지금 아우 참 맨날 그런 표현들. 그건 일 번이에요. 일 번. 아, 아들이 공부도 잘하고요. 뭐 속썩이는 거 없고 남편도 건강하고 그래서 감사. 몇 번? 이 번. 야, 저 같은 게 뭔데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주일이면 예배당 가고 선한 일 할 수 있고 얼마나 감사한지. 이런 게 있어요. 예배당에 똑같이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아우, 뭔 주일이 이렇게 빨리 돌아와 이러는 사람이 있어요. 두 번째 사람은요, 아, 오늘 주일이야, 예배당에 가서 예배 드려야지. 이 번이 있어요. 삼 번, 어머 주일이 왜 이렇게 안 돌아와? 이게요 다른 데 있는 게 아니고 제 안에 있었어요. 제 안에, 제 안에, 제 안에 있었어요. 때로는 지금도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 또 주일이 왜 이렇게 빨리 돌아와? 돌아앉을 시간도 없이 맨날 설교 준비. 이럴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이럴 때가요. 근데 이럴 때만 이런 때도 있었어요. 주일 오전 예배 끝나고 주일 저녁 예배 그냥 빨리 드렸으면 좋겠다. 주일 저녁 예배 끝나고 수요일이 언제 돌아와? 수요 예배 그냥 수요 예배 아니 그냥 주일을 한, 한 달에 한 번만 있든지 해야지 무슨 일주일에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요, 그냥 일주일에 육 일이 주일이고 하루만 그냥 있으면 좋겠다 이런 사람도 있다니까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고 계시냐고. 저와 여러분들 지금 현재.
똑같이 숙제를 하는 학생들 가운데도 숙제의 방향이 달라요. 선생님이 무서워서 안 하면 얻어 터질까 봐, 벌 받을까 봐, 청소당번 될까 봐 숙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숙제하면 칭찬받고 인정받고 뭐 우등상도 받고 이러니까 숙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 번째 사람, 선생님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워, 너무너무 존경해요. 그 선생님이 내준 숙제를 안 한다는 건 상상도 못해요. 선생님이 숙제 좀 많이 내주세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우리는 몇 번이죠? 그러니까 어떤 때는 일 번 같고 어떤 때는 이 번 같고 가끔 삼 번 같은 때는 거의 희귀하고, 그죠? 근데 거의 우리는 삼 번으로 살아야 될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일, 이 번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돈을 위해서, 돈 때문에 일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먹고 살기 위해서 마지 못해서 억지로 그냥 기쁨과 즐거움에 이렇게 일하는 사람. 그러나 존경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이 나를 강권해서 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거예요. 마지 못해. 예배 안 나가면 얻어 터질까 봐, 십일조 안 하면 그냥 또 사, 살림 쫄딱 망할까 봐 맨날 그런 마음으로가 아니고, 그래, 야, 십분의 구라도 드릴 터인데 십일조만 드린다. 늘 감격하는 마음으로, 늘 감격하는 마음으로 아멘. 그렇게 되기를 바래도 아멘 하는 거예요. 나는 그렇다 아멘이 아니고 그렇게 되기를 바라도 아멘 하는 거라고요. 성경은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정말 조심스러운 이야기인데요. 대한민국을 바라보면, 죄송합니다, 특히 정치판을 바라보면 완전히 물고 뜯고 난리가 났어요. 완전 하이에나야, 하이에나. 정치판은 다 그래요. 그 정치판이 소위 지금 말하는 뭐 투표하는 그런 정치뿐만 아니라 교단 내에도 교회 내에도 정치판들 모이면 하이에나예요. 그게. 잘 들으세요. 지금 세상 정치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종교 내에도 정치판, 정치에 휩싸이는 목사들은 거의 그냥 하이에나판이에요. 정, 정치만 그렇습니까? 경제활동 거의 하이에나예요. 너 죽이고 나 살자. 너네 망하고 나 살자는 거예요. 치열하게 생존 경쟁하고 있는 국제사회 마찬가지입니다. 형제간의 치열한 사, 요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 정말 손꼽히는 재벌 그룹의 어르신이 돌아가셨어요. 그 아들들 가운데 어떤 아들은 장례를 치르고 어떤 아들은 아예 장례장에 오지도 않았습니다. 형제간의 전쟁 중에. 그럴 수가 있냐? 그게 다 우리 안에 있는 겁니다. 그 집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 안에 있어요. 같은 교회 다닌다면서도 너 나오는 이 부 예배 나는 안 나가고 삼 부 예배 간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뭐가 달라요? 그 사람들 그 집에 그 형제하고 똑같지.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그 사람들이 정말 죄송한데 예배당 안에 있는 사람 보고 배운 것 같아요.
국회 내의 똥물 사건은 교회 내의 똥물 사건 이후에 생겨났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해요. 우리가 가슴을 찢고 우리가 주님 앞에 통회해야 합니다. 사랑으로 종노릇하라. 그렇습니다. 사랑하면 종이 하는 일이 뭐예요? 주인을 잘 돌보고, 사랑하면 가난한 사람, 그 사람이 내 아들이라고 내 딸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중, 중병에 걸려있는 환자가 내 가족이라서 내가 적은 것이라도 나눠줄 거 아닙니까? 내 아들이 같으면 병원에 데려갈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잘 죽어라 이래요? 근데 우리가 주변에 있는 사람 그렇게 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 종노릇 할 만큼 사랑으로 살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막 모든 걸 다 착취해서 막 부자 된 것 같은 그런 재벌들 볼 때 막 속이 상한다. 그게 너그 아버지라도 그런 마음 가고 너그 아들이라도 그런 마음 갖냐고요. 내 아들이라도 그런 마음. 지금 새끼 나쁘게 훌쳐갖고 부자 돼. 여러분, 사랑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의 의지대로 안 돼요. 사랑은 우리의 의지대로 안 돼요. 십육 절 오늘 바로 본문 뒤에 너희는 성령을 좇아 행하라. 성령으로라야 사랑으로 종노릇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결심과 다짐으로 안 돼요. 우리 아무리 선하게 배움으로 안 돼요. 지식으로 안 돼요. 우리의 선한 양심을 갖고 다짐하고 또 다짐해도 안 돼요. 성령님의 역사로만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성경이 가장 확실한 이유, 기독교의 핵심 사랑이에요. 성경을 단 두 글자로 사랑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신 것도 사랑 때문이에요. 우리가 부르는 노래의 가장 많은 주제와 소재 사랑이에요. 문화와 예술과 문학의 가장 흔한 주제 사랑이에요. 소설도 영화도 노래도 춤도 사랑이에요. 희극이 뭐예요? 성, 성취한 사랑이 희극이에요. 비극이 뭐예요? 실패한 사랑이 비극이에요. 사랑이 주제예요. 예수 그리스도, 기독교는 사랑이에요. 복음이 사랑이에요. 성경이 사랑이에요. 그래서 그 사랑 때문에 서로 내가 너의 종이 되어주는 거예요. 성경은 오늘 그래요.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